네. 안녕하세요. 2024년 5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포스터는요, 신의 악단이라는 포스터인데요. 영화예요. 영화가 곧 개봉할 것 같습니다. 이 신의 악단은 뭐냐면, 일단은 여기 보시면 칸 영화제 마켓서 전 세계 첫선 포스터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신의 악단 여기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쭉 나와요. 제가 신의 악단을 왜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하는 거는 이제 이번 주에 저희 교회에서 인사를 했어요. 인사를 해서 제가 촬영한 게 좀 있거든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바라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네.
우리 성도님들 앉아 계주셔도 됩니다. 네.
지금 앉으라고 해서 제가 촬영하면서 앉다 보니까 지금 화면이 지금 잠깐 흔들린 거예요.
저는 신의 악단에서 아코디언 담당하고 있는 백욱성 역의 배우 서동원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성도님들과 저희 신의 악단 영화 엔딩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촬영을 하는 건 제가 찍지는 않고 인사하는 거는 제가 촬영을.
네, 아까도 인사드렸지만 저는 악단장을 맡고 있는 태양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까 노래 부르는데 진짜 벅찬 감정이 또 오더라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또 두 번만 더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고, 아까도 감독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촬영하는 건 괜찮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을 찍을 거거든요. 그때는 핸드폰을 좀 내려주시고 같이 노래를 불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는 촬영을 했고, 영화 촬영할 때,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바이올린을 맡고 있는 신인 배우 신한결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신의 악단에서 키보드 역할을 맡고 있는 배우 강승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배우 생활 무명 배우 19년 차인데 이번 영화 뜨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극장에 많이 와주셔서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기타리스트 역할을 맡은 아니지. 죄송합니다. 기타리스트 리만수 역할을 맡은 신인 배우 한정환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앉아주시고 따라 노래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나오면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의 악단에서 최선자 선배님 다음으로 제일 연장자 기타리스트 역할을 맡고 있는 문경민입니다.
뭐 그동안 뭐 영화도 이것저것 찍고 TV 드라마도 좀 찍었지만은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노래 부르는 게 처음이라 굉장히 좀 벅차고 감격스럽네요. 오늘의 이 감동이 정말 극장에까지 이어져서 많은 분들이 같이 즐겁게 보시고 감동받는 그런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안 보이지만 지금 여기 한 만여 명의 성도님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리고 저는 다시 인사드리지만 김태성 대위 역할을 맡은 정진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 준비가 다 됐다고 해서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또 뜨겁게 노래를 불러볼 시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일어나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제가 촬영을 했죠. 해서 영화가 나오면 저는 영화관에 가서 한번 볼 것 같습니다. 네, 신의 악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 엔믹스 거를 많이 잘 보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은 지우가 지금 성년이 됐다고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만 나이로 하면 아직 1년이 남은 것 같거든요. 지금 지우가 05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20살이다. 그러면 내년도가 20살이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 한국 나이로 20살이 되는 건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거 키스미라는 노래를 여기서 딱 부르거든요. 지금 딱 보면은 이게 좀 옛날 감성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옛날 감성처럼 이렇게 보면은 네, 지금 옛날 감성 나오죠. 옛날 감성 나오는데 요즘 영상 트렌드가 아이돌 영상 트렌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한 20년 전 영상, 그게 지금 아이들은 10대 애들은 되게 신선하다 해가지고 트렌드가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2000년도 영상을 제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화면 사이즈가 딱 이래요.
인원이 찰 수 있는 공간은 800석이고요. 제가 이제 서 있는 공간은 정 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한 바퀴
지금 보시면 2000년 11월 22일 오후 3시 10분이라고 나와있죠. 정확하게 24년 전 영상이에요. 여기서 제가 공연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24년 전 영상을 봅니다. 정확하게 화면 크기도 진짜 완전 똑같죠. <laughs>
한번 쭉 돌아볼게요. 여기 무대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 목소리가 제 24년 전 제 목소리인 거예요.
야, 밝습니다.
네. 앞으로 좀 더 가볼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광고란데. 지금 여기서 제가 뭘 하냐면 화면을 이제 왼쪽으로 가다가 이제 오른쪽으로 약간 옮겨요. 옮기면서 여기서 이제 제가 확대를 하는 게 나오거든요. 광고를 이렇게 하면 좋겠다 싶은 광고가 있었는데, 이제 무대에서 이제 뭐 엔믹스라던가 아니면 뉴진스라던가 아이브가 펩시 광고죠. 그래서 여기 무대에서 딱 나오면서 이거 뭐지? 하면서 딱 펩시를 마신다던가 아니면 저 음료수는 뭐지? 하면서 딱 주민하고 있는데 이게 펩시라는 게 딱 나오는 거.
먹을 것 같은데 빨리! 펩시.
이거 아래는 코카콜라인데 느낌이 코카콜라가 아래에 있으면은 뭔가 코카콜라 회사가 조금 뭔가가, 아, 우리는 펩시보다 아래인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영상은 네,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성년의 날에서 엔믹스 지우가 이런 식으로 부르거든요.
Kiss me, darling, kiss me, kiss me tonight.
이 느낌만 그대로 들으면 제가 20살이 되어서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20살이 돼서 정말 친구인 지우와 같이 이런 노래를 부르는 듯한 그런 착각에 빠져들어요. 더 가볼게요.
Kiss me, darling, kiss me, you'll be alright.
이거는 엔믹스 채널에 가면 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진짜 두서없이 막 했어요. 제가 졸업이라는 드라마 있잖아요. 졸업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요약을 멈췄습니다. 멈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드라마 대본을 쓰는 게 더 중요하겠다 싶어서 그걸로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지금 눈물의 여왕을 정말 재밌게 봤잖아요. 그래서 끝난 다음에 정리를 해서 조금 드라마 쓰는 거를 조금 더 연구해서 조금 체계적으로 좀 제가 정리를 한 다음에 다른 새로운 드라마 요약을 해도 되겠다 싶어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이거를 계속 해야 될지 아니 멈춰야 돼야 될지 생각을 많이 하다가 일단 잠깐 멈추는 것도 좋겠다 그 생각에 졸업 3, 4회 요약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걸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진짜 완전 두서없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